과자입니다. 3월달이 되면은 모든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화이트데이라고 남자분이 본인이 사랑하는 아내라든지 여자친구라든지 좋아하는 사람에게 사탕으로서 이렇게 마음을 전하는 그런 기념하는 날이죠. 근데 누가 이런 거를 생각을 해냈는지 머리 하나는 참 비상합니다. 포장지가 참 이쁘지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남자분들이요, 자신이 정말로 많이 좋아하고 많이 소중할수록 이 과자일지라도 참 요렇게 요 비싼 거를 이렇게 사가가는 것을 봤습니다. 사람은 아마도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면 할수록 주고 싶어 하고 또 좋은 것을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것을, 그거는 숨길 수 없는 인간의 본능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우리 허경영 후보님도 국민을 많이 사랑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생각을 하고 이렇게 연구하셔가지고 삼창 공약을 만들어서 그걸 공약을 내세워가지고 대통령 후보를 나와서 선거를 하셨는데요. 이제 선거가 끝나고 이제 선거에서 이제 지고 나니까 온갖 아성루머가 우리 또 허경영 후보님을 또 괴롭히는 것을 봤습니다. 그 뇌성마비 사건이 지금 터져가지고 시끌시끌한 것 같은데요. 그거는 제가 방송국에서 말하는 건 잘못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째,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은 그 엄마 되시는 분이 앉아서 흐뭇하게 바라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만약에 그 텔레비에서 막 지금 떠들고 있는 그게 성추행이라든지 아주 진짜 아주 추악하게 지금 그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런 게 의도가 있었다면 그 엄마가 왜 모르겠습니까? 엄마가 제일 먼저 알게 되죠. 그거는 편파적인 방송이라고 생각하고요. 뭔가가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여성, 다시 또 얘기가 돌아와서 우리 여성분들 사랑하는 남자가 선물 하나 사올 때는 항상 감사하게 여기고요. 또 우리 여성분들은 항상 사랑하는 그런 사람한테 사랑을 듬뿍 받고요. 소중함을 많이 받아서 선물, 이 과자 선물일지라도 좀 고급진 거, 나는 저는 이 사치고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좋은 선물을 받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우리 여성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남자분들한테 좋은 선물 받고 사랑 많이 받고 그렇게 사셨으면 하는 생각이 또 큽니다. 우리 여성분들 화이팅이고요. 사랑 다 받고 그렇게 사십시오. 과자 참 포장이 너무 예쁩니다. 누구든지 선물을 받으신 분은 행복감을 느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못 받더라도 괜찮습니다. 또 언젠가는 또 더 좋은 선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고, 사람이 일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여성분들 파이팅입니다.